이제는 잘합니다.
팀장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뭔데요?
그 포켓몬 go 지금 피카츄 잡는 법 아세요?
피카츄가 왜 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상해씨, 꼬부기, 파이리 이렇게 세 마리가 뜨잖아요. 계속 무시하고 하면은 랜덤으로 피카츄가 떠요.
피카츄가 처음에 뜬다고요?
네.
그게 가능해요? 피카츄인데?
네, 그냥 이거 세 마리 뜨는 거를 계속 무시하고 이제 저기 뭐야 계속 도망가면은 이제 피카츄가 뜹니다.
잡아보셨어요?
네, 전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핫하다는 포켓몬 go 피카츄 잡는 방법. <laughs> 네, 그거를 제가 들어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로그인 좀 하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Hello there, I am... 아, 패스하도록 할게요. <laughs> 이거 오박사 같은데? 남캐릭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머리도 할 수 있네? Your... 이 머리도 고를 수 있네요. 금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Yes. 아, 뭐 해봤어야 알지.
오!
이상해 씨랑 파일이랑 꼬부기가 왜 나오지?
초기 세팅이랍니다.
뭔 초기 세팅이에요?
이 친구들을 무시하시고 이제 가시죠, 저랑.
이 친구들 무시하고 그냥 가라고요?
네.
이 친구들 무시하면 피카츄 나온다. 눌, 눌러서 잡지 말고.
무시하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피카츄가 나온다.
그게 가설입니다.
<laughs> 가설이다. <laughs> 말이 안 나오면은. 안 나오면 개고생인데?
에이. 두 명이나 잡았는데.
야, 이것 때문에 그 속초까지 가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갑자기 비 오는데?
그럼 이게 가설인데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피카츄를 안 잡고 얘네들을 뽑았겠네?
그렇지.
근데 저는 피카츄보다 파이리가 좋은데요?
안 돼요.
아,
피카츄가 메인이잖아요. 지우가 되어보는 거예요.
아 지우도 피카츄 꼬부기 이상해씨 있잖아요. 아, 파이리.
음, 시작은 피카츄와 함께 했잖아요.
음.
아, 생방 준비해야 되는데.
오, 움직여, 움직여. 어, 무시하고, 무시하고. 얘네들이 막 뜨는데 다시? 응. 막 사라진 다음에 다른 애가 뜬다고. 그 사라지면서 다른 몬스터가 나온다고? 응. 쭉 가서 아, 모르는 땅에 가면 또 다른 애들이 또 세팅이 된다고. 한 그걸 매번 반복하는 재미니까. 이거를 반복한 걸? 응. 와, 그럼 피카츄 나온다고? 응. 야, 진짜로? 이게 뭔 고생이야! 아, 자빠지겠네요. 운동, 운동합시다. 아, 이 걸음 속도가 이렇게 느려.
어? 저거 빈 공간에 저거 뭐지?
저거 눌러볼까? Blank 생겼었댔는데.
이게 뭐죠?
뭐지?
왜 동그라미 네 개지 아무것도 없는데? 오!
오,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오, 대박!
피카츄다!
Yes!
잡았다!
오! 실패한 거야?
터치하면 된댔던 것 같기도 한데.
던지는 거 아닌가요?
전진가?
야, 이게 세네. 안 잡혀. 좀 멀리 날려야 되나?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어, 진짜 이게 튜토리얼 첫 번째 포켓몬인데 피카츄가 원래 없는데 생긴 거?
레알.
와!
레알 팩트! 잡았습니다.
야,
잡았어요!
대박, 대박.
피카츄 나옴!
오! 그러니까 이, 이걸 보는 사람들은 이상희 씨 파이리 꼬부기만 잡겠네?
이거를 못 본 사람은 거의?
야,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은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Let's go.
이제 그거 아까 마름모 초록색은 체육관이래요. 체육관을 찾아가라는데 아직 대한민국에서는 체육관을 못 가요.
아, 체육관이 없다.
네, 속초에 체육관이 있습니다.
속초에 체육관 있습니까?
네,
그래서 사람들이 속초로 가는 거구나.
정답.
와, 이게 요즘 핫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들 피카츄를 잡았습니다. 아, 이런 신기한 면이 있었네요. 아, 그럼 남들이 거의 없는 건가요?
그쵸, 거의.
와, 그렇지, 그렇지. 피카츄 잡았어요. 뿅.
솔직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저요?
내가 피카츄 잡자고 할 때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아니, 뭐 안 나오길래. 근데 나오네요. 예, 신기하네. 아, 여기 너무 좁아요, 좁아요. 좁아서 그렇고. 아니, 좁아요, 좁아, 좁아. 여기서 못해요. 아니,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 여기 너무 좁아가지고 위험해요, 위험해. 아, 진짜 좁아요, 좁아, 좁아. 아, 너, 아 너무 좁아. <laughs>